이 영상으로 남자의 셔츠에 대해 심도 있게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셔츠, 셔츠는 뭘까요? 뭔데 이렇게 남자의 멋을 좌지우지 할까요? 일단 셔츠에 대한 수박 겉핥기식 역사부터 한번 얘기해 볼까 합니다. 원래 셔츠는 십사, 십육 세기 르네상스 시대에 연미복의 속옷으로 착용했다고 합니다. 시작은 속옷이었던 거죠. 이게 십구 세기 런던에서 드레스 셔츠라는 기본적인 스타일로 완성되었다고 합니다. 제가 지금 역사 공부를 하자고 하는 얘기가 아니니 이쯤에서 접어두고 이제 이걸 어떻게 입어야 남성적인 모습을 제대로 표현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탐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셔츠 카라부터 보시죠. 여기서 어떤 카라를 선택해야 남성성이 부각돼 보일 수 있는지에 대해서만 포인트를 맞춰서 얘기해 드리겠습니다. 셔츠 카라는 종류가 너무나 많습니다. 라운드, 탭, 버튼다운, 차이나 등등. 여기서 중요한 것만 딱 집어서 얘기해 드릴게요. 셔츠 카라는 무조건 직선에 끝이 뾰족한 걸 선택한다. 둥근 형태나 차이나 카라는 거른다. 셔츠 카라가 직선으로 쭉 뻗어 있고 끝이 뾰족하다면 어떤 카라든 좋습니다. 만약 둥근 형태의 카라나 차이나 카라를 선택할 시 남성 호르몬이 현저히 떨어졌다는 증거이니 스테로이드를 쳐 맞으시던지 군대를 다시 가시던지 둘 중 하나를 하십시오. 진정한 남자가 되고 싶은 분들은 스무 살 넘은 이후부터 귀여워 보이겠다는 생각 자체를 뇌 속에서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여자한테 귀여워 보이겠다고 근육 마비된 표정 짓고 있는 거 보면 내 안에 잠재된 폭력성이 마구 샘솟는 기분입니다. 잘 숨겨놓은 야수성을 꺼내주는 건 좋은데 알랑방구도 적당히 끼란 말입니다. 치질 걸려요. 셔츠 품을 아주 막장으로 입는 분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건달, 반달, 양아치, 헬창 느낌으로 젖꼭지 다 튀어나오게 타이트하게 입는 분들, 쪼다, 찐따, 등신, 빙신 마냥 헐렁하게 바지에서 빼서 입는 분들 아주 보고 있으면 가관입니다. 자, 품은 셔츠를 모두 잠궜을 때 내 몸통에서 가장 튀어나온 부분이 가슴이다. 그럼 가슴에 주먹 한 개 반 정도 들어갈 여유가 있어야 합니다. 만약 배가 가장 튀어나왔다. 그럼 배에 주먹이 한 개 반 정도 들어갈 여유가 있어야죠. 이 정도 여유도 없거나 수박 한 통 들어갈 여유가 있는 셔츠를 입고 다니면 위에 나열한 분들 중 한 명이겠죠 뭐. 셔츠의 컬러, 옷의 컬러, 아주 다양하게 컬러를 입는 남자분들이 많죠. 눈이 부시고 즐겁습니다. 아주 핑크색이 섹시하다느니 뭐가 어쩐다느니 개가 짖는 소리들이 아카펠라로 들립니다. 이런 일상 소음 같은 잡소리는 뒤로 하고 남자는 화이트 셔츠가 가장 멋있습니다. 그 다음 데님 셔츠가 멋있고요. 그 다음 블루 컬러의 셔츠. 이상 이 세 가지만 있으면 남성적인 매력은 다 뽐낼 수 있습니다. 셔츠의 패턴, 격자 무늬 패턴으로 아주 탄착군 형성하고 싶게 입고 다니는 남성분들 많죠. 옛 사격 실력이 녹슬었는지 아닌지 매우 실험하고 싶은 옷들입니다. 자, 남자의 멋을 가장 잘 보여주는 패턴은 세로 스트라이프 패턴입니다. 가로 아닙니다. 세로입니다. 이거 명심하십시오. 여기에 포인트는 패턴의 컬러감이 조잡하게 들어가 있으면 안 됩니다. 흰색에는 검정색, 블루 컬러에는 흰색, 끝. 이 정도 얘기했으면 지식 있는 형님들은 셔츠를 어떻게 입어야 하는지 바로 눈치채셨을 거라 생각됩니다. 눈치 못 채시고 반팔 셔츠 입고 다니거나 셔츠 바지에서 빼고 입고 다니시는 분들은 나무망치 하나 들고 정수리 한번 세게 때리십시오. 정신 차리라는 말입니다. 자, 이제 길었던 추위도 지나가고 날 풀립니다. 셔츠의 계절이 오지요. 남자의 멋을 보여줄 수 있는 셔츠의 계절에 진정한 남자의 멋을 뽐내 보시길 바랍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한 번씩 눌러주십시오.